일단 시작은 마체테랑 렌즈 시작을 합니다. 왜냐하면 invade를 갈 확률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시작을 해주시고, 렌즈를 안 보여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내가 invade 갈 거를 알기 때문에. 일단 내가 레드 인베를 가면 앨리스가 블루를 하겠죠? 그럼 여기 와드 들어와 있네요. 그럼 그냥 들어가시면 됩니다. 트린다미어도 와있고 스펠을 아예 안 쓰시고 죽으셨네요. 레드 시작. 상대도 우리 레드 시작. 일단 제가 1레벨에 그레이브즈 같은 경우는 2레벨 주도권이 있거든요. 모든 정글러들 상대로. 앞대시 갔죠? 2레벨 찍어주셨고 빛의 망토 써주시고 난입까지 터지면서 잡아내는 모습. 앨리스까지 있죠? 슬로우 걸렸고 레드 평타 한 대 더. 뒤에 트린다미어 와도 쫄지 마시고 싸우시면 돼요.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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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그냥 그레이브즈는 정글러들 상대로 이렇게 2렙 때 소규모 교전을 열면 굉장히 이득을 볼 확률이 큽니다. 앨리스가 여기 오죠? 우리 팀 핑 찍어주시고, 앨리스 입장에선 제가 없을 거예요. 아까 개피였고 집에 갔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도 빛의 망토, 난입 빛의 망토 생각을 해주시고, 난입 터졌죠? 앨리스 노플, 트린다미어 노플이죠? 막타는 제가 먹을게요.
중입니다.
항상 난입이랑 빛의 망토를 머릿속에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3캠프가 있는데 제가 집을 가는 이유는 이 캠프를 클리어할 때 제가 아이템을 빨강 스마 플러스 롱 소드 두 개 있으면 되게 더 빨리 클리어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집을 갔다 와서 오히려 더 빠른 속도로 남아져 있는 정글을 돌겠습니다. 신발보다는 제가 칼을 추천드리는 게 용사 타이밍 때 또 그레이브즈가 엄청 강한 타이밍이 나옵니다. 이렇게 두 캠프 먹으면 5렙이죠? 5렙 그레이브즈는 또 다른 느낌이죠. 자기가 어떤 캐릭터를 하든 주 스킬이 3렙, 그 다음에 7렙, 5렙이죠. 그냥 궁극기를 찍은 타이밍, 굉장히 센 타이밍이 나옵니다. 빨간 스마는 아껴주시고 칼날부리 없고 top 한번 위치 체크해주고 가면 됩니다. 계속 교전을 열어주시면 좋아요. 타워 사거리 밖에서 써주시는 게 좋아요. 말자 궁이 있기 때문에 같이 밀어줍니다. 앨리스는 아래쪽 동선을 짰겠죠? 상대팀 블루 핑 한번 찍어주시고 트린다미어가 우리 정글에서 나왔죠? 바위게가 먹혀있죠? 이렇게 그레이브즈의 장점, 위치가 안 들켰죠? 노틸러스 저기 있고 다이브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노틸러스 위치가 보였으니까 이런 거는 순간적으로 카정이 아닌 노틸러스 위치만 보고 하는 다이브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볼 이득이 없기 때문에 그냥 저희 정글만 돌아도 상관없죠. 오브젝트를 칠 때 꿀팁은 여기 방어력 있으시죠? 103이죠? 내 방어력이 103인 걸 보고 탱커도 된다는 거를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상대팀 AD 챔피언이 나를 물러왔을 때 그냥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왠지 죽을 것 같은데. 앨리스가 bottom 가죠? 빠르게 밀어줍니다. 앨리스가 아직도 bottom에 있죠? 전령은 true damage로 들어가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포탑 방패를 까주고 전령을 소환시키는 게 좋아요. 이렇게 두 칸 까고 전령을 소환시키면 최고의 효율을 만들 수 있죠. 상대팀 정글 서포터가 미아이기 때문에 우리 정글 갈 때 좀만 조심해 주시고, 특히 여기 와드가 있죠? 상대가 매복할 수도 있습니다. 난입이랑 빛의 망토 항상 생각해 주시고, 이동속도로 때려잡는 그레이브즈죠. 라인을 같이 밀어줍시다. 미니언이 오기 때문에 여기서 승전보 생각해 주시고, 승전보가 터졌죠? 이제 미드가 미아죠? 이러면 미드가 궁이 있기 때문에 저는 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펠리오스 죽겠죠? 레드스만은 끝까지 아껴줍니다. 레스만 말자한테 박아주고 평이 하고 싶은데 아래로 째죠? 방금은 제가 평이를 하는 게 완벽하게 딜이 잡을 딜이 나올 것 같아서 1을 한번 아꼈는데, 그래도 말자가 이동 속도가 좀 있다 보니까 그냥 도망을 가네요. 트린다미 여기서 싸우죠? 트린다미어 궁 썼고 이런 거 하나하나 체크해 주시고, 노플까지 요음을 키고 타워에 도착하기 전에 제가 도착하겠죠? 예측 써주시고 핑크 와드죠? 이러면 트린다미어가 안 죽어주기 때문에 일단 난입이죠? 불사의 분노 다져주고, 이래서 난입 그레이브즈 하는 겁니다. 트린다미어도 따라잡을 수 있는. 여기 와드 했고 방금. 이건 말자가 풀궁 쓸까봐 플래시 미리 썼어요.
조합이 근데 좀 하기가 힘들어졌네요 이제. 항상 난입을 생각해 주시면 좋은 것 같아요. 노플래시 말자. 난입 터졌죠? 이러면 절대 못 도망가죠. 여기 들어갈 때 엘리스 노틸러스 생각을 해주시고, 여기 상대팀 존이니까 아펠리오스 저기 있고, 상대팀 싸우는 거 도와주러 가야죠. 아펠리오스는 죽었고, 빨간 스마 빛의 망토 이러면 못 잡겠네요. 말자 노플이죠? 생각해주시고, 여기 와드 하나 있나봐요. 말자 노플이라서, 아, 말자 침묵 때문에 이거 제가 2대1 할 수 있었는데 침묵을 맞아버렸네요.
당했습니다.
아이고 바보 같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실 원래 이렇게 AP 챔피언들 많으면 멜모셔스 가면 좋거든요. 근데 아쉽네요. 이게 말자란 챔피언이 수은장 스킬을 강제해가지고 수은장치가 은근히 인파이터 아이템이 아니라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mid top 타워 나갈 거고,
포탑이
양쪽 다 억제기 나가겠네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생각해야 될 거 노틸러스 그랩, 말자궁, 엘리스 위치. 여기서부터 상대가 이제 시야가 있기 때문에 엘리스 저쪽에 있는 모습. 이제는 그냥 패배를 받아들이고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바론 버프 없을 때 클리어해주고, 항상 우리 팀 mid top 받아먹고 bottom도 받아먹으니까 정글 서포터는 조심해야 된다.
앨리스가 그냥 완전 탱이네요, 탱.
제압되었습니다.
난입 터져주면서 연막탄 깔고 궁하고 도망가주시고 수은을 엿다 놔야겠다. 자주 쓰는 키. 말자 궁이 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 말자 일단 계속 만들어주시고.
적이 도저히 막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수은이 없어요. 아, 이게 안 되네. 일단 그레이브즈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초반만 이렇게 하면 팀이 이렇게 던지지만 않으면 이길 것 같은데요?
파괴되었습니다.
그레이브즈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
적이
그레이브즈 어떠신 것 같아요? 일단 초반에 엄청 세죠? 특히 난입 들었을 때 2대2, 3대3이 되게 세지 않나요? 한타 때 포지션은 그 조합에 따라 다른데 내가 딜러 잡을 수 있을 때는 잡아줘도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유리한 상황에서. 근데 불리한 상황에서 빠지면서 싸우는 것도 되게 좋고, 잘 한타 때는 딜러 그냥 포지션 잡으면 되는 것 같아요.